렛 미 인이라는 TV 프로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프로는 주로 외모 컴플렉스를 가진 분들이 성형 수술을 받고 그리고 변화된 외모와 변화된 삶을 찾아주는 우리나라의 TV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그 일부를 보았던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원래 이 Let me in, Let me in 이 말은 영어로 나를 들여보내줘, 나를 들여보내줘 또는 내가 들어가게 해줘 라는 뜻입니다. 이 문구는 어떤 공간이나 상황 속으로의 진입을 허락해달라고 하는 요청인 것이죠. 그런데 그 TV 프로그램의 맥락에서는 어떻죠? 외모로 인해서 사회생활이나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이제 성형을 통해서 얼굴이 더 예뻐져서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게 해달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렛 미 인의 원조는 시대를 거슬러 2000년 전까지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는 각종 컴플렉스가 있던 사람들의 그들의 영혼과 마음과 의식까지 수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그분의 역사, 그분의 이야기, His Story, History를 쓰셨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사람을 통해 그분의 역사를 쓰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역사에 들여보내 달라는, 주님의 역사의 한 줄이 되게 해달라는 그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주님은 나도 원하고 너도 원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먼저 12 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0장 2절에서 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은 목자가 없는 양과 같아서 매우 위태로워 보였고 고생하고 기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인도할 사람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주님은 보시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주인에게 간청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일꾼이 없어 추수되지 못하고 알곡이 매달린 채로 소실될 위기에 처했기 때문이죠. 이것은 더 많은 제자들을 긴급히 부르시는 예수님의 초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0장에서 그 초청이 이루어져서 이제 12 제자들의 이름이 소개가 되고 있죠. 제자들의 구성을 둘씩 짝지어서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들의 이름을 다 외우기가 쉽지는 않은데 한번 외워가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실래요? 배안야요, 빌바도맛, 야다, 시유. 예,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데오, 시몬, 유다, 이렇게 12명이죠. 베안, 야요, 빌바, 도맛, 야다시유. 여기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먼저 보겠습니다. 그들은 형제지간이면서 그들은 어부 출신입니다. 베안, 야요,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지간이면서 이들도 어부 출신입니다. 베안, 야요, 빌바, 빌립과 바돌로매는 친구 사이입니다. 베안, 야요, 빌바, 도맛, 도마와 마태는 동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도마는 의심 많은 제자로 유명하죠. 그리고 마태는 마태복음의 기자이고 세리 출신입니다. 베안야요, 빌바, 도맛, 야다, 야고보와 다데오. 여기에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목록을 보면 두 명의 야고보가 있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야고보는 큰 야고보, 뒤에 지금 말하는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 편의상 이렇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작은 야고보와 다데오는 그 성경, 신약 성경의 그 어떤 이후의 행적에 대해서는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거의 알려진 바가 없어서 그래서 이 둘을 무명의 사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베안야요, 빌바, 도맛, 야다, 시유, 시몬과 유다, 이들도 동행자로 보는 것이 무난합니다. 시몬은 열심당원이었고, 열심당원은 행동파 독립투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룟 유다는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얼핏 보면 이들은 수도분하고 비슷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즉흥적으로 내뱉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한 성깔씩 하는 어부들이 넷이나 있었죠. 제가 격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들은 육체 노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다소 과격한 행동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한 번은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사르게 할까요? 이렇게 예수님께 요청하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죠. 그들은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던 날 밤에 베드로는 어땠죠? 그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칼로 잘라버리게 되죠. 무력을 행사했죠. 그렇게 과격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만 믿으면서 또 본인이 실증되지 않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냉소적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로 도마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여러 차례 나타나셨지만 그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다라고 그런 냉소적인 표현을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섞일 수 없는 물과 기름 같은 관계도 있었습니다. 바로 세리와 열심당원이죠.
세리 마태와 열심당원 시몬은 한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세리는 어떻죠? 정복국가의 부역자로서 매국노로 취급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열심당원은 무엇이었죠? 행동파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이 열심당원들은 몸에 단검을 지니고 다니면서 로마인이나 로마에 충성하던 유대인들을 살해하기도 했던 그러한 과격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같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는 변화되기 전에는 세속적인 야망이 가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 자신들이 가장 높은 자리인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추태를 지켜본 다른 제자들은 시기심에 분노합니다. 또 이런 일이 있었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임박했던 그 시점에 제자들은 서로 다퉜는데 그 다툰 이유가 뭐냐면 누가 크냐, 누가 여기서 서열이 위냐, 그 문제를 가지고 다퉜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돈에 대한 탐욕이 강해서 결국 예수님을 배반한 자도 이 그룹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체포되시던 날 이들 모두는 공통된 모습을 하나 보여주는데 이들은 한결같이 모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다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예외 없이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들은 모래알처럼 서로 겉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만 주님을 버리고 도망갈 때에만 일치감을 보여줬죠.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시고 원해서 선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모두는 예수님이 원해서 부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주님께서 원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마가복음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이들은 서로 간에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이들은 안 맞는 사람들이었지만 다 예수님이 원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다 너무 서로 정말 그 속속까지 다 이해하고 다 알 정도로 너무 서로가 편하고 그럴 정도로 사랑스럽고 그럴 정도로 다 잘 만나요? 우리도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 사람들이죠. 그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도 원하시고 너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고 믿을 때 우리는 함께 그분의 이야기, His Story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관찰자가 아니라 전달자가 되어야 합니다.
10장 1절 말씀에 보면 12 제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2절에 보니까 12 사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다른 호칭을 사용했을까요? 한번 말씀을 볼까요? 마태복음 10장 1절 그리고 2절 상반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멘. 간단히 말하면 제자들은 배우는 사람, 사도란 보내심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이때까지 그들은 다만 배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관찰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이들을 증인으로, 곧 전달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주님은 곧 떠나실 것이고 그분이 시작하신 일을 그들의 손에 맡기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지상사역 내내 곁에서 주님을 항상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주님의 말씀과 부르심에 반응을 했습니다. 그들의 훈련은 예수님께서 최우선적으로 삼으셨던 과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에게 가르치시다가 또 따로 제자들에게 그 가르치셨던 내용을 설명하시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새끼새들이 둥지 밖으로 나가야 하듯이 12 사도들이 날개를 펴고 자신들의 사역에 매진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예수님께서는 권세를 그들에게 위임하시고 직접 뽑으신 이 사역팀에게 권능을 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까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12 사도의 권위와 구체적인 그런 임무를 주시게 되는데요. 이 사도직이라는 것은 오늘날에는 우리랑은 다릅니다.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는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 예수님의 제자로 있었던 사람들이 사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12 사도의 권위와 그들의 구체적인 임무는 고유한 것입니다. 그것은 비록 그럼에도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과는 다르기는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소명과 사명에 대입할 수 있는 중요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12 사도를 파송하시던 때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하셨던 일들을 사도들에게 위임하시고 맡기셨던 것이죠. 그리고 사도들은 이 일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 일을 지속하고 계십니다. 누구를 통해 하십니까? 바로 우리를 통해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자들이 사도가 되었듯이 관찰자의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전달자의 자리로 또 증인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고 여기서 교제하고 양육받고 또 서로 삶을 나누는 것 너무 귀하죠. 근데 여기 안에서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나아가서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저 관찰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제는 전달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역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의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중권세를 가진 사단을 심판하시고 굴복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탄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 그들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그리고 그들로 인해서 죄의 멍에를 메고 신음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마귀들을 쫓으셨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신적 권위를 제자들에게 확장시킵니다. 그것을 원하셔서 그들을 부르셨고 그들을 보내시는데 그냥 빈손으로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그 손에 쥐어 보내시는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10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자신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즉 그들이 오직 예수님만 가질 수 있었던, 그리고 예수님만 가지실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받게 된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 감당해야 할 일은 그들 본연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임해야 할 곳, 그곳이 나아가야 할 곳은, 전달해야 할 곳은 무풍지대가 아니었습니다. 영적 전쟁의 한 복판이었습니다. 공관복음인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동작, 예수님의 거하신 장소까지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같은 본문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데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는데요. 누가복음 6장 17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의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아멘. 여기에서 주님께서 평지에 서시니라는 표현이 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신약 성경에는 이 평지라는 표현이 누가복음 방금 제가 읽어드린 그곳에만 등장합니다.
평지는 어떤 곳입니까? 마을이 있는 곳이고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평지는 바로 사람들이 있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은요, 약 50여 구절에서 평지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평지는 성읍들과 마을이 있는 곳, 육축을 기르는 곳으로 말씀합니다. 그런데 대개 어떨 때 이 평지라는 표현을 쓰냐면 전쟁과 관련이 있을 때 이 평지라는 단어를 씁니다. 평지는 전쟁을 준비하는 곳이고 침략이 있는 곳이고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고 심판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즉 평지는 사람이 사는 곳, 문화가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전쟁이 있는 곳, 심판이 이루어지는 곳이라는 의미이죠. 제자들이 사역해야 할 곳, 제자들이 보냄을 받아서 나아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이러한 평지입니다. 영적 전장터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이러한 평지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치열한 싸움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냄받아 있어야 할 곳, 우리가 보냄받아 행해야 하는 곳, 주님의 뜻을 펼쳐야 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그곳도 바로 평지입니다. 에베소서에는 우리가 평지에서 치러야 할 싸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물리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입니다. 이를테면 팩트라는 것, 요즘에 팩트 체크라는 걸 많이 하죠. 그런데 이 팩트는 현상입니다. 이 현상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그 현상의 배후와 현상의 원인과 싸워야 하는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오늘날 팩트를 진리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 팩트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표면적인 팩트 그 이면에 있는 영의 실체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분별하고 악한 영들을 내어쫓는 그 권세를 사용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죠. 지금도 이 말을 그대로 따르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 이게 무슨 말이죠? 목적이 명분이 있으면, 목적이 중요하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수단을 사용해도 그것은 그 수단들은 정당화될 수 있다. 이런 표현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만약 내가 어떤 대의 명분을 이루기 위해서 한 목적을 가졌는데 그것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또 빠른 길로 가다 보니까 거짓말도 해야 되고 사기도 쳐야 되고 다른 사람도 다치게 해야 되고 심지어는 폭력도 행사해야 된다. 그래도 목적을 이룰 수 있다. 그러면 그 모든 과정들이 다 정당화된다라는 것이죠. 이 얼마나 큰 거짓말입니까? 그 배후에는 어떤 영이 있을까요? 바로 사탄이 있는 겁니다. 거짓의 아비, 폭력의 아비, 파괴의 아비, 사탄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볼까요? 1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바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마찬가지로 주님의 이러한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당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한 영혼의 구원을 방해하는 악한 영을 쫓아내야 합니다. 또한 조직적인 모습으로 사회의 배후를 장악하고 있는 영의 실체들에게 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쫓아내야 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팩트와 현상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로버트 콜만이라는 분은 12 제자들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들 중에서 회당의 요직에 있거나 레위 계통의 사제직에 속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이 평범한 노동자로 생업에 필요한 기초지식 이상의 전문 교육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대의 예술이나 철학 관련 학위를 가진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세련된 문화의 어떤 기준에서 보더라도 그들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의 집단으로 여겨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 12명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들은 평범하거나 그 이하로 대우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헤라클레스나 페르세우스 같은 신화적인 인물들이 아니었죠. 레오니다스나 알렉산더 같이 기백이 충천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네 삶의 특징인 인간적인 허물과 결점과 약점들을 그대로 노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들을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이 뽑힌 것은 그들의 현재 모습 때문이 아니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모습 때문이었고 주님께서 이루실 그 약속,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그들은 결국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히스토리, 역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우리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이 그랬다면 우리 모두 누구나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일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His story, let me in. His story, let me in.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의 역사에 저를 들여보내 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이런 기도를 날마다 하기를 원합니다. 바라기에 우리는 성형으로 외모를 바꾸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으로 인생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성형으로 자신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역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열망을 담아서 His Story, Let Me In, 이것을 기도하여 역사의 한 줄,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